자, 여러분 이제 25세트에서 만났습니다. 25세트 이제 홀수 문제를 한번 쭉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보시면 첫 번째 문제는요, 우리가 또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아주 잘 나오는 표현이고요. 외워도 됩니다. Would like to죠. Would like to 하면은 to 이하하고자 한다라는 뜻이죠. To 이하고자 한다. 그래서 would like to invite. 나는 뭐 하고자 한다? 모든 사람을 초대하고자 한다. 이런 뜻으로 정답은 would like to로 가야 됩니다. 103번 문제. Be a blank employee입니다. employee가 이제 직원이란 뜻이죠. 그리고 이제 앞에가 비어 있네요. 그럼 앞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명사 뒷자리니까, 명사 앞자리니까 당연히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자리죠. A, B, C, D 중에서 형용사 누굽니까? Valuable employee. 그래서 가치 있는 귀중한 직원. 자, 그 다음에 105번. 아, 이 문제의 또 키포인트는 여러분 뭐라고 생각합니까? 한번 여러분이 한번 골라보세요. 무엇이 키포인트입니까? 지금 뒤에 있는 than이 키포인트예요. 그럼 than 앞에는 무슨 급? 그렇죠. 비교급이 가야죠. 그래서 cheaper than으로 가야 되는데 사실 여기서 보시면 비교급이 두 개가 보입니다. A도 cheaper라는 형용사의 비교급이고 C는 cheaply라는 부사의 비교급 more cheaply가 왔습니다. 그럼 형용사의 비교급을 가야 되느냐 아니면 부사의 비교급을 가야 되느냐는 앞에 있는 문장을 봐야 되겠죠. 앞에 보세요. would be가 나왔습니다. Would be. 비동사의 무슨 자리입니까? 주격 보어 자리인 형용사가 비교급으로 바뀐 거이기 때문에 형용사 자리죠. Would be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cheaper 정답이죠. The sun. 107번. The accounting division. 그 accounting division이 blank the new employees예요. 지금 division 나오고 주어 나왔고 blank 동사 자리죠. 새로운 직원들을 환영했다 이거죠. 뒤를 보세요. Last summer, 지난 여름에. 과거죠. 그러니까 과거 시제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이거죠. 그래서 정답은 welcome. 109번입니다. Has extraordinary. 자, has가 나왔습니다. Has가 이제 주어가 뭐든 간에, 주어가 뭐든지 간에 그건 상관이 없어요. 지금 뒤 blank만 보면 되니까. 주어는 가지고 있대요. 그쵸? 비상한 blank. 이 blank는 무슨 자리입니까? has의 목적어가 와야 되는 명사 자리죠. A, B, C 중에서 명사 누굽니까? potential이죠. potential은 형용사로서 잠재적인이라는 뜻도 있지만 명사로 잠재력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상한 잠재력 명사인 has의 목적어인 명사인 potential이 좋습니다. 그렇죠? 111번.
뭐가 들어갑니까? Memorial Hall 보여요? Blank 뒤에 Memorial Hall 명사죠. 명사 수식하는 건 형용사죠. Blank 형용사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B하고 C가 형용사죠. B는 과거분사 형용사, 무슨 뜻입니까? 보수된이라는 뜻이고 C는 현재 분사 형용사 보수한이라는 뜻이죠. 그렇죠? 그러면 Memorial Hall은요. 이 건물은 보수합니까? 보수됩니까? 보수되죠. 그렇기 때문에 보수된 홀 이게 좋죠. 그래서 과거분사 형용사인 renovated가 들어가서 주어는 will be held, 개최될 것입니다. 새롭게 보수된 Memorial Hall에서. 그렇죠? 정답 renovated가 됩니다. 정답 나왔습니다. 넘어갑니다. 자, 여러분 잘 보고 있습니까? 예, 제가 이렇게 넘어간다 할 때 또 딴짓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끝까지 경청. 그렇죠? Please pay attention to me all the way. 그렇죠? All the way before the show ends. 이 쇼가 끝나기 전까지는 항상 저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113번입니다. Paperwork이네요. 자, 해석해 볼게요. New employee는 to 이하 하도록 요구된대요. Submit, 제출하도록. 자, paperwork입니다. 서류죠, 서류. 어떤 서류? 완성된 서류죠. 완성된 서류를 나에게 제출해야 되겠죠. 완성된 서류를. 그렇기 때문에 completed paper, 완성된 서류죠. Conclusive는 뭐예요? 결론적인 서류 말 안 되고 absolute 절대적인 서류, 서류가 절대적이다 이런 말 없습니다. Exhausted 지친 서류야? 서류가 지쳤어? 무슨 사람이야 자기가? 안 되죠. 정답 D. It is important 자동으로 나와야죠. It is important that that 이하가 중요하다. 이때 it는 가주어, that 이하가 진주어. It is important that, it is crucial that, it is easy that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that 이하는 것이 중요하다. that이 들어가면 되죠. 그래서 that 이하가 중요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During the talks, 회의 동안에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거죠. 자, 117번. 오케이. 앞에 뭐가 보입니까? Than이 보이죠. Than. 그러면 또 무슨 급? 앞에는 비교급. 그래서 정답은 more efficiently. 간단한 문제네요. 비교급만 찾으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119번 갈까요? 119번. Is checked. 에이, 왜 이래 이거 문제. 이 문제 또 장난쳤어요. 우리 두 가지 패턴이죠. 우리 수동태. 수동태라는 건 be동사 플러스 pp인데 be동사 플러스 pp를 갈라놔도 부사자리고 be동사 플러스 pp를 붙여놓고 뒷자리를 비워놔도 수동태를 수식해야 될 자리이기 때문에 부사가 정답이죠.
그래서 정답은 부사가 정답인데 A, B, C, D가 A 다 부사다. 다 부사야. 그쵸? 그럼 뭐 해야 돼? 의미를 봐야죠. 그럼 볼게요. All equipment operated at the manufacturing plant. 공장에서 운영되고 있는, 작동되고 있는 모든 장비는 어떻게 됩니까? Ensure it is operating properly. 제대로 작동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떻게 주기적으로 체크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주기적으로의 뜻을 갖고 있는 regularly가 정답이죠. 자, 그 다음에 121번 갑니다. 자, since Jerry Walker did not pay on the due date. 이 사람이 제 날짜에 돈을 지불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letter instructing that that 이하를 지시하는 편지를 뭐 했어? 그가 더 이상 멤버십, 회원이 될 자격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편지를 받은 거죠. 그렇죠? 보낸 게 아닙니다. 이러한 편지를 받은 거죠. 그때는 be sent입니다. be동사 플러스 sent, 받다는 뜻입니다. be sent, 받다. 그래서 정답은 수동태인 was sent입니다. Was sent는 뜻이 뭐라고요? received, 받았다는 뜻입니다. 받다. 자, 그 다음에 123번 볼까요? 오케이, 이 문제는 또 무슨 문제? 어휘 문제. 보겠습니다. Please always be reminded. that 이하를 명심하세요. Sharing your ID number. 당신의 ID 넘버를 공유하는 것, 그리고 패스워드를 공유하는 것은 is never 뭐 하겠어요? ID number 공유하면 해킹 당하지 않습니까? 자기의 private information이 누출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코 뭐 하는 겁니까? 결코 추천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제한되지 않습니다. 비추죠. 비추. 그래서 정답은 recommended가 정답이죠. restore는 뜻이 뭐죠? 회복하다는 뜻이죠. open은 뭐 다 아시죠? 자, 그러면 이제 125번. 아하, 재밌는 문제 또 나왔네요. 지금 the trainer 주어 동사, 그쵸? blank 주어 동사 쭉, 컴마 주어 동사 쭉 마침표입니다. 그쵸? 종속 접속사 자리죠. 종속 접속사. A, B, C를 보면은 종속 접속사가 하나밖에 없어요. 뭡니까? While, 뭐뭐인 반면에란 뜻이죠. Yet은 그러나의 뜻은 대등 접속사고 rather than은 뭐뭐라기보다는 오히려라는 부사처럼 쓰이고요. As though 이것도 아니죠. 정답은 while. 정답 나왔습니다. 127번. 자, 이거 보죠. 어휘 문제인데요. By succeeding in forming a new reliable management committee예요. 자, 위원회를 만드는 데 있어서 성공함으로써 Mr. Christopher는 managed to possess 뭐 했습니까? 소유할 수 있었답니다. The most blank예요. On the committee에서 가장 많은 권한을 소유할 수 있었겠죠. 왜? 이 사람이 바로 이 committee를 뭐 한 거니까, 만든 거니까. 만든 사람이 가장 권한이 많지 않습니까? 그쵸? 예, 이 동영상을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나죠? 아, 그건 아니라 여러 사람이 다 협력해서 만든 거죠. 내 겁니까? 내 건 아니죠. 아무튼 여기서 그 얘기예요. 지금 무슨 얘기 하는 거야, 내가 지금. 그렇죠? 아무튼 여기서 하는 얘기는 뭐냐면 위원회에서 성공했기 때문에 성공함으로써 미스터 크리스토퍼가 가장 많은 권리를 갖고 있겠죠. 그래서 authority가 정답이죠. Permission은 허가고요. Conclusion은 결론이고요. Allowance는 허락이죠. 다 의미가 안 통합니다. 130, 자, 이 129번입니다. 129번. The Hermes Oil Company가 has Mr. Suzuki에게 하나의 일자리를 뭐 했겠습니까? 제안했겠죠. 일자리를 제안했다. 정답 몇 번입니까? Offered가 됩니다. Hire는 고용하다는 뜻이니까 안 되죠. Relocate는 뜻이 뭡니까? 이건 이사가다는 뜻이에요. 이사가다. 이것도 잘 나오니까 꼭 알아두세요. Relocate는 뜻이 뭐라고요? 위치를 바꾸는 겁니다. 즉 이사를 가는 거죠. 딴 곳으로 이동하는 거죠. 그 다음에 정답은 자리를 일자리를 뭐했습니까? 제공했겠죠. 자, 131번은 뭘까요? A. 이 문제는 저거네요. 물어보는 겁니다. Know에 알맞는 형태를 그 문장 구조를 보세요. 10th National Movie Festival이 will feature 누구를 무엇으로서 특징을 이룬답니까? 뉴질랜드 영화로서 특징을 이룬대요. 즉 뉴질랜드 영화가 이 페스티벌에서 상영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의역하자면 well as 이하로서 as one of 이하의 하나로서 잘 알려지게 된, 그래서 앞에 있는 movie를 수식해야 되죠. 그러니까 잘 알려지게 된 movie입니다. 그러니까 known이 들어가면 좋겠죠. 그렇죠? 알려지게 된 과거 분사 known입니다. 133번. She began working at our company. 자, 그가 우리 회사에서 일을 시작했다. 그건데 무엇이 들어가면 좋을까요? 뒤로 볼게요. Overall sales입니다. Her location. 그녀의 지역에서의 전반적인 매출이 뭐였답니까? 예, 점진적으로 늘었답니다. 그러면 뭘까요? 우리 회사에서 그녀가 일하기 시작한 이래로겠죠. 일을 시작한 이래로 늘었겠죠. 그러니까 무엇 무엇 이래로의 뜻을 갖고 있는 since가 정답이죠. Since.
자, whereas는 뭐뭐인 반면이라는 뜻인 거 아시죠? when은 뭐뭐 할 때, before는 뭐뭐 하기 전에. 안 되죠. 자, 그럼 135번 갈까요? 135번. 뭐예요? All guests, 모든 손님입니다. Who register for the e-learning course. E-learning 강좌에 등록한 모든 손님들은 will receive, 받을 겁니다. Internet service예요. 뭘 받을까? Definite, definite, 한정적인, complimentary, 무료, traveling, 여행하는, spacious, 공간이 넓은. 그렇죠. 이 e-learning 강좌를 제공하면 뭐 하겠습니까? 뭐 하겠습니까? 그렇죠. 무료 서비스를 받겠죠. 그 혜택으로서 뭔가 듣는 사람에게 혜택을 주는 거니까. 그렇죠. Complimentary service. 정답은 B죠. 그렇죠? 이 동영상을 열심히 듣는 학생들에게 뭐 가끔 가다가 할인 행사도 벌이지 않습니까? 공부 열심히 하라는 의미에서. 그렇죠? 자, 이번엔 137번입니다. The notable graphic designer. 자, 유명한 그래픽 디자이너인 존 스테이시가 자, with his colleagues예요. 그의 동료들과 함께 무엇을 위해서? For better work efficiency. 더 나은 업무 효율을 위해서 동료들과 함께 뭐 했겠습니까? 협력했겠죠? 동료들과 협력했겠지. 그래서 정답은 collaborate가 정답이죠. Recall은 뭐예요? 이건 기억하다, 회상하다는 뜻이죠. Provide는 공급하다 이렇게 쓰지 않아요. 그래서 collaborate with, 누구누구와 협력하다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139번. 자, Part 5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어떤 문서일까요? 어떤 문서일까요? 자, 내용을 볼게요. Management는 뭐한다? 강력하게 제안했습니다. 직원들이 뭐 할 것을 change their password를 every month, 매달 바꿀 것을 강추했죠. 왜냐하면 numerous document예요. 무수히 많은 document가 were distributed, 분배되었기 때문이에요. 유통되었기 때문입니다. 무수히 많은, 아니 무슨 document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이디까지 바꿀 정도로. 그렇죠. 비밀스러운, 보안이 있는, 그렇죠? 보안적인, 비밀스러운, 그렇죠? 그래서 비밀스러운 문서, 그렇죠? 비밀 문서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confidential, 이게 정답이죠. 나머지 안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또 우리 Part 5를 깔끔하게 한번 맞춰봤습니다. 복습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Part 6 아직 남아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잠깐 물러갔다 오겠습니다. 네, 이제 Part 6입니다. Let's solve the first three questions in a row. The first passage입니다. 첫 번째, 141 문제를 보죠. I would like to blank my subscription. 나의 구독을 blank하고 싶다.
이걸 채우려면은 이제 뒷내용을 좀 봐야 돼요. 뒷내용을 한번 봐볼게요. Although부터 지금 어디까지가 한 문장이냐면 unread까지 한 문장인데 although부터 entertaining까지 종속절이니까 주제가 없죠. 그래서 I haven't had a chance to read 이 부분을 봤어요. 뭐랍니까? 나는 읽을 시간이 없대요. 아, 읽을 시간이 없네. 그럼 구독 뭐 해야 돼? 읽을 시간이 없는데 돈 낭비해? 그게 아니라 구독을 뭐 해야 되겠습니까? 취소해야 되겠죠. 읽을 시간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정답은 cancel이 됩니다. 그렇죠? renew는 뭡니까? 구독 기간이 끝났을 때 갱신할 때 renew를 쓰죠. 이것도 꼭 알아두시고요. 자, 142번입니다. I haven't had the chance to read them at all, and they have been put aside. 그들은 한쪽에 제쳐져 놓아지게 되어 왔대요. Unread, 읽지 못한 상태로. 그러면 어떻게 읽지 못한 상태겠습니까? 당연히 142번. 여전히 읽지 못한 상태겠죠. 그냥 냅뒀다는 얘기죠. 그래서 still unread. 그냥 신문만 쌓아가는 거야. 읽지도 못하고 돈은 나가고요. 그렇죠? 구독 끊으려고 하는 거지. 구독 끊는 거 제대로 끊어줍니까? 아주 그냥 못 들은 척하고 계속 넣죠. 그렇죠? 예, 그리고 나중에 돈 달라고 그래. 어떻게 해야 돼? 예, 돈 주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엔요 143번입니다. I believe that, 난 대대로 믿어요. My subscription이 뭐했다고? 만료된다고요. 8월 24일 날. If your records, 자, 당신의 레코드 기록이, 그러니까 회사에 남아있는 기록이겠죠. 그 기록이 this is correct, 이것이 맞다는 것은 뭐하면 보여주면 여기 뭐 들어가야 됩니까? if절에서 your record 주어고 blank에 뭐가 들어가야 돼? 동사 들어가야죠. 그리고 this is record는 that이 생략된 that절 목적어죠. 그렇죠? this 앞에 that이 생략된 that절 목적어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들어갑니까? 주어가 복수고 그리고 동사 뒤에 s를 붙이면 또 안 되네요. 정답은 143번 indicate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Indicate. 자, 그렇다면요. 이제 또 세 번째 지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지문. 47에서 49번이죠. 47, 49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죠. 자, for info international mail. 국제 우편을 위해서는요. Please use special envelope. 특별한 봉투를 사용하래요. In the photocopy room에 있는, 그쵸? Photocopy room에 뭐 어떻게 되어 있는? 어떻게 되어 있겠습니까? 147번 당연히 photocopy room에서 제공된, 공급된이겠죠. 그래서 정답은 provided, 공급된 봉투죠. 그 다음에 이제 148번입니다. 자, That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그 앞에 that부터. Their unique design. 그들의 독특한 디자인은 will distinguish A from B죠. A를 B와 구별시킬 것이다. From 뭐가 구별시키겠습니까? 지금 blank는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지금 blank는 앞에 있는 뭘 받으면서 앞에 있는 뭘 받아야 돼요? 응? 앞에 있는 please remind their unique design. 그죠? Company 로고를 가진 그것이 그것들과 구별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들을 받아야 되니까 those로 받고 그다음 used for domestic mail에 뭘 받아야 돼요? 수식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수식을 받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가 들어갑니까? Those죠. 그래서 국내 우편을 위해서 사용되는 그것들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them을 받고 뒤에 있는 과거분사 구의 수식을 받아야 되니까 those가 좋습니다. 그렇죠? 자, 149번. They should in the special international mail container에 뭐 되어야 됩니까? 위치되어야 되겠죠. 놓여지게 되어야 되겠죠. 놓여지게 되어 왔다. 이런 의미로 가니까 수동태로 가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정답은 그렇죠. 앞에 should가 있네요. Should가 조동사 다음에 뭐 씁니까? 동사 원형 쓰죠. Should란 동사가 나왔으니까 동사 원형을 쓰는데 지금 뭐 해야 된다는 거야? 그 자리에 컨테이너에 놓여지게 되어야 한다니까 should be placed가 좋겠네요. 그렇죠? 어디 어디에 위치되어야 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수고하셨고요. 또 우리 다음 세트에서 만날 것을 또 약속 드려볼까요 말까요? 당연히 드려야 되겠죠. 바이바이.